야당의 의원 150명을 모아서 11월에 윤석열 탄핵 발의 의원연대를 정식으로 출범시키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잘못이 있어도 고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잘못이다 라는 과이불개 시가이라는 그럴듯한 사자성어까지 썼습니다. 무엇이 잘못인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22대 국회가 시작하자마자 말도 안 되는 탄핵 청문회를 계속하고 위헌적인 특검법을 반복해서 발의하는 것, 그러면서 민생을 내팽개치는 것, 그것이 진짜 잘못입니다. 의원 150명이 아니라 300명을 모으더라도 이재명 대표의 재판 결과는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지금 야당이 탄핵이라는 폭탄을 지게에 지고 가는 곳은 길이 아니라 천길 낭떠러지라는 것만 경고해 두겠습니다. 이상입니다.